자, 요섹남TV입니다. 자, 오늘 7월 20일 토요일이고요. 노량진 시장을 다녀왔거든요. 지금 현재 시간 지금 한 4시경 됐고요. 참치를 한 마리 갖고 왔습니다. 오늘 좀 기대를 안 했거든요. 오늘 참치가 이제 한동안 입고가 안 된다 그래서 오늘 참치가 있을 줄 예상을 못 했는데 오늘 갔더니 참치가 넘거든요. 일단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현재 상태는 지금 눈 엄청 투명해요. 눈 close 좀 해줄래? 눈 보시면 엄청 맑습니다. 지금 이게 색깔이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막 그러면 색깔이 좀 빨개져요. 눈동자 색깔이 막 그 피 먹은 것처럼 빨개지거든요. 그거 굉장히 투명하고 맑은 걸 고르셔야 돼요. 고르실 때. 그리고 아가미 색깔은 이제 이따 까보겠지만 붉은 계열을 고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오늘 두 마리를 구매했는데 한 마리는 15.2kg인가? 그거는 회원님이 가져가셨는데 피가 빠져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지금 피가 지금 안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상태 거의 대부분 지금 요런 상태로 들어와요. 노량진 입고되는 거. 그러니까 피를 빼가지고 들어온 경우도 있는데 오늘 피를 뺀 거는 지금 다른 회원님이 가져가셨고 오늘 저는 피를 안 뺀 거 한번 이제 까보도록. 엄청 무거워. 12.8kg. 으쌰. 지금 피를 안 뺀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아가미하고 이 내장 사이에 피가 고여있을 가능성이 좀 커요. 그러니까 도마에서 바로 자르지 마시고 이쪽에 안쪽을 한번 찔르셔가지고 피를 좀 빼주시는 게 보이시죠? 피가 엄청 나오죠? 이렇게. 그러니까 도마에 바로 올리시면 도마가 피범벅이 되니까 아가미 쪽, 요쪽 사이 쪽에 그냥 칼 한번 찔러 넣으셔가지고 피를 좀 빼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고여있는 거거든요. 피가 지금 내장 쪽에 지금 고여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보시면 방어라든가 이런 거 선어 상태에 있는 거 보시면 선어로 들어와 있는데도 목을 치면 이게 피가 나옵니다. 이거는 지금 활어 상태에서 피가 나오는 게 아니라 고여있는 피가 나온다고. 네. 고여있는 피를 좀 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피를 빼주시고, 저도 지금 생참치 작업은 처음이거든요. 처음인데 이게 크기만 좀 큰 거지 방법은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대신에 크기가 크기 때문에 움직이면 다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은 아가미 부분을 따주시고, 그 다음 여기 밑에를 따주신 다음에 이 아가미 쪽에 막이 있거든요. 그 막 부분을 칼로 이렇게 해서 끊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칼로 해서 끊어주시고, 우씨, 우와. 자, 이렇게 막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칼로 일단 끊어주세요. 우씨, 아직도 피가 장난 아니네. 그리고 지금 요 부분까지 해서 가운데까지 해서 일단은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일단은 들어서 칼을 넣고, 이렇게 하면 가운데까지 뼈 있는 데까지만 해서 머리는 잘린 거거든요. 양쪽만 꺾여 있는 건데, 이 상태에서 제끼신 다음에 양쪽은 다 잘랐어요. 자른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만 와, 일로 와. 자, 이렇게 떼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쪽을 제끼셔가지고 가운데 뼈 있는 부분만 남겨놓으시고, 제끼셔가지고 톡톡 치면 머리는 잘려요. 자, 이렇게 해서 머리가 잘렸으면, 우와, 피가, 씨. 자, 잘린 부분에서 내장, 지금 아가미 한번 보시면 새빨갛죠? 시뻘겋거든요? 신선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따 내장부터 하고 손질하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그 다음은 내장을 빼내는 건데, 여기서부터 요 끝까지 일단 갈라주시면 내장 바로 빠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쪽을 지금 여기 밑에 있는 지느러미까지는 뼈예요. 뼈. 뼈고 여기는 살만 있는 거거든요. 뼈 있는 부분까지는 스냅을 주셔가지고, 되게 잘 잘리는데? 이 부분 스냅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부분은 배꼽까지 이렇게 해서 자, 내장이 나옵니다. 우, 내장 봐라. 와. 지금 보시면 이게 참치 위거든요. 위. 지금 위인데 하나 가득 차 있거든요. 하나 가득 차 있다는 거는 먹은 게 되게 많다는 얘기인데, 뭘 먹었는지 한번 까볼까요? 이거는 간인 것 같고.
음,
이게 지금 만약에 상태가 안 좋다고 하면 내장을 깠을 때 비린내가 확 나야 되거든요. 지금 비린내 전혀 안 납니다. 지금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자, 지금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한번 잘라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잘라보면 제가 지금 참치 한 마리를 구매했지만 지금 보시면 고등어 한 마리 있고요.
고등.
고등어 한 마리, 와, 다 살채로 먹네. 꼴뚜기, 뭐야 이게? 꼴뚜기가 몇 마리야? 어후, 엄청, 엄청 많이 먹네.
어, 냄새.
산채로 먹나 본데? 꼴뚜기 상태가 너무 좋아요. 꼴뚜기 상태가 너무 좋고, 야, 이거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자, 여기 보시면 갈치까지. 아, 여기 봐봐. 자, 봐봐. 오, 몇 마리를 먹은 거야? 자, 참치 한 마리 그 윗속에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지금 갈치는 소화가 좀 됐고, 와, 어마어마하네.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지금 간인데, 아씨, 먹기 좀 그렇겠지?
냄새나.
요렇게. 지금 고등어가 선도가 되게 좋아요. 고등어가 오, 아가미 색깔 보이세요? 이게 고등어를 제일 마지막에 먹고 잡힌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오징어도 선도가 되게 좋아요. 다만 지금 위액인지 하여튼 냄새가 좀 산 냄새 같은 게 좀 나거든요. 어쨌든 요렇게 지금 뱃속에 나왔다는 거 신기하네. 일단은 여기 정리 한번 하고 하수가 막힐지 모르니까 나머지도 작업을 또 할게요. 자, 이쪽을 핸들을 긁어서 잠깐만 이렇게 해서 으쌰.
빠졌다.
그러네. 아니, 아니요. 이거는 목구멍에 들어오다가 저거 했네. 오씨. 오, 뭐야.
갈치다.
오, 아까 그 갈치 머리 그건가 보다.
응.
장난 아닌데. 근데 되게 꺼끌꺼끌하네. 구멍 보인다. 오씨, 대박. 으쌰. 저 그 도마 좀 깔아볼래?
응.
자, 이제 아가미를 한번 빼볼게요. 아가미가 엄청 큰데 원리는 똑같습니다. 원리는 지금 보시면 아가미가 붙어있는 부분이 지금 한쪽은 다 제거를 했고요. 요쪽 끝쪽이랑 요 앞쪽, 요 앞쪽이 걸려있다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지금 대부분의 생선은 자, 이렇게 보셨을 때, 자, 이 상태에서 칼이 요 끝쪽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끝쪽을 들어가셔가지고, 으쌰. 끝쪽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끝이 잘리거든요. 그 상태에서 제끼신 다음에, 뭐야, 이거 얼마나 먹은 거야. 입속에 그냥, 얘 뭐 먹다가 잡힌 것 같은데, 입속에 보여?
응.
지금 엄청 먹나 보다.
대식가잖아. 큰 애들.
입 안에도 지금 뭐가 엄청 있네. 자, 보시면 여기 끝에 보면, 이쪽 반대편 끝쪽은 잘랐고요. 여기 보이시면 이 부분이 살짝 걸쳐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칼로 긁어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위를 살짝 긁어주시고 누르시고 당기시면, 자, 보이세요? 자, 이 부분 살짝 걸려있는 부분, 이 부분을 누르시고 이렇게 당기시면 아가미 사이에 또 물고기가 또 한 마리. <laughs> 그래서 아가미가 제거가 돼요. 자, 보이시죠? 아가미가 제거가 돼요. 와, 아가미 엄청 크다. 자, 이렇게 제거가 됐으면 일단 한번 깨끗이 닦아내고 머리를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제 참치 머리를 한번 잘라볼 건데요. 우리가 지금 참치 머리에서 먹을 수 있는 부분은 지금 만져보시면 좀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게 지금 살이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지금 이 부분을 좀 까면 살이 좀 있을 것 같고, 지금 이 부분을 파면 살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참치에서 지금 코 부분은 데쳐가지고 먹거든요. 근데 만져봤을 때 좀 물렁물렁한 부분 쪽을 잘라가지고 들어가는데 그것도 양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일단은 반을 한번 갈라볼게요. 자, 반을 한번 갈라볼 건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생선뼈, 지금 참치 그 중앙뼈 자체의 두께를 보면 지금 엄청 엄청 두껍잖아요. 이 기준을 잡아서 요 가운데 뼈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정수리의 뼈가 지금 요렇게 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뼈가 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뼈가 있는 부분으로 칼이 들어간다고 하면 뼈를 자르고 쪼개야 되니까 이렇게 큰 생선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잘리겠죠. 그렇다고 보시면 이 뼈 있는 부분 옆쪽으로 해서 그러면 뼈를 안 건드리게 해서 칼을 집어넣는다고 하면 살만 자르는 거니까 머리는 쉽게 쪼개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이게 반을 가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에서 살짝 치우쳐서 뼈를 비껴간다는 방식으로 해서 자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셨을 때, 자, 이렇게 보셨을 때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뼈 있는 부분을 비껴서 요렇게 요 방향으로 칼을 넣으셔가지고 잘라주시면 돼요. 보여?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칼이 들어가죠? 우, 안 됐다. 이거 때려야겠다.
응?
때려야겠어. 자, 이 방향으로 해서 찍겠습니다. 밑에 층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우, 칼이 안 들어가겠다. 오케이.
자, 요렇게 참치 머리를 잘랐는데 이거 하나는 <coughs> 바로 냉동에 한번 넣어볼게요. 냉동이 되는지, 냉동했을 때 상태는 어떻게 되는지 일단은 수분을 좀 빼서 냉동을 하고, 이거 하나는 살을 최대한 발라서 이따 먹어볼게요. 자, 일단은 요렇게 일단 작업하고.